장 시작 일 분 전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주 화요일 오전 방송 시작합니다. 자, 장전 두산 인프라코어 오늘 아침에 호재 하나 떴네요. 그리고 기관에서 목표가 상향 만 천 원까지 올렸습니다. 칠천 원에서. 자, 요거는 정해진 수순 아닐까요? 투자자들 중에서 보면은 기관들이 계속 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결과론 이야기지만 당연히 뭐 목표 주가는 올려야지. 그래 제가 파는, 그쵸? 음. 그래 꼭지, 단기 꼭지 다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제가 말씀한 것처럼 오늘 구천 원까지 혹시나 터치한다면 저는 비중 오십 퍼센트 축소할, 축소할 겁니다. 음, 전략은 정가동. 그리고 지금 장전에 좀 움직이는 움직이는데 별 뭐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수가 좀 많이 빠지거든요. 지수 영향을 안 볼 수가 없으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음, 그렇게 보시고 HMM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롱텀으로 봐야지 숏텀으로는 지금 안됩니다. 숏텀으로 보면은 내상을 입을 가능성이 많고 롱텀으로 갑시다. 어차피 이것도 우상향 십이 얼마까지 지켜봐야 돼요. 크게 먹을 생각해야지 숏텀은 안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어차피 이천사백 원, 이제 종합주가 이천사백 원 지킬 거예요. 이거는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애들이 매번 이, 저기, 저 이천사백부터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일시적으로 빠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천사백 위로는 말아 올립니다. 이거는 정말 <laughs> 주식 좀 하는 사람은 다 알 거야. 다 알, 알만한 상황이니까 빠진다고 너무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음. 자, 보자. 어제 제 예상대로 갈 가능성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거 더 지켜볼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호텔신라, 대한유화. 너무 좀 이렇다고 너무 흔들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럴 이유도 없고, 어차피 십이월 달, 이번 달, 이제 이번 주 끝나고 나면은 십이월 초잖아요. 그죠? 연말 랠리는 할 거예요. 아마 임팩트가 중국에서 한번 빵 하고 뭔가 들어올 것 같네요. 임팩트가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한번 랠리 시작해서 제 생각에 이천오백 선, 이천오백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현재 움직이는 각 종목의 주가보다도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 이 종목 추천한다는 게 상당히 이게 부담스럽거든요. 제 입장에서도 그래요. 그런데 하다 보면은 눈에 띄거나 아니면은 괜찮은 종목들이 어떨 때는 한 번씩 가다가 보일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 마시고, 어, 저도 여유가 있으면 들어갈 겁니다. 항상 제가 말씀 이야기를 하지만은 제가 먼저 사는 종목에 한해서 추천을 드리지 제가 사지도 않으면서 추천을 하지 않아요. 첫째, 롯데관광개발. 음, 지금 올해 적자입니다. 올해 적자지만은 이 주식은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빠진 거예요. 그 요런 주식들은 뭐 회사 대기업이 뭐 롯데가 어렵니 이런 거는, 이런 이야기는 기본적인 이야기는 집어치우고, 뭐가 문제냐면은 이게 과연 이 주식이 앞으로 올라갈 건지 말 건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죠? 이게 완전히 바닥이에요. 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현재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빠졌는데 내년 일 큐, 음, 그리고 적, 적자폭이 아마 줄어들 겁니다. 그러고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는 주식이니까 골치 아프신 분들은 그냥 이 주식 사놓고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삼 개월만 묻어두세요. 그러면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는 주식들이니까 잘 보시고 판단하시가 그냥 묻으세요. 그냥 그 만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에 팔면 되잖아. 응? 한 삼, 사 개월에 어디 가서 봅니까? 그럼 네가 어떻게 보장을 할 거고? 저도 보장은 못해요. 단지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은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건 예측은 아닙니다. 재무 분석이 다 끝나고 제가 다 끝나서 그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종목 분석이. 음, 그러니 막 그걸 일단 접어두고 제가 추천한 종목은 유심히 보시고 지금 저점 바닥에서 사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노션, 이 주식도 제가 추천하는 주식이에요. 이게 차량은 이게 현대자동차하고 직접 관련된 회사지만 이 광고라는 건 원래 잘 될 때는 광고가 안 나가요. 광고업체가 돈을 못 벌어요. 안 될 때 뭐든지 안 될 때 뭔가 해보려고 기업체들은 광고도 하고 선전도 하고 하잖아요. 그죠? 내년이 자동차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경기 침체에 따르는 영업 매출도 떨어질 거고, 그러나 신차가 많이 나와요. 신차가. 전기차들이. 그럼 우리나라의 전기차의 대장주는 어디입니까? 현대죠. 현대의 광고를 거의 백 퍼센트 다 받아요, 이 회사가. 그래서 현재 바닥이 저점일 때 이런 걸 사놓고 한 달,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삼 개월만 한 분기 정도만 처제 놓으면은 이 주식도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은 벌어모을 수 있는 주식들이니까 이 직장생활 한다든지 가정주부라든지 머리 아픈 사람들은, 분들은 차라리 이런 주식 사놓고 그냥 묻어두시는 게 수익률에서는 데이 트레이딩이나 단타, 뭐 중타 치는 사람보다는 훨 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종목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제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이 주식. 이 주식은 지금 이 십칠만 삼천오백 원이 이천이십 년 시월달 주가하고 똑같아요. 이 년이 넘었죠. 그 사이에 거의 배를 갖다가 다시 돌아온 겁니다. 물론 이 회사는, 어, 기름도 생산하지만은 정유 플러스 이차전지 배터리 쪽도 같이 하고 있어요. 옛날에 엘지하고 싸움 붙어가지고 법정 소송도 걸렸던 회사 아닙니까? 그죠? 미국에. 근데 그건 이제 모든 게 다 해결됐는데 너무 주식이 싸요. 너무 주식이 싸니까 이것도 가만히 놔두면 그냥 이십만 원 이상은 요 보면 요 주식 일월달, 올해 일월달 이십육만 사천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오죠. 그죠? 그 요런 주식들은 망하지도 않고 회사 재무도 좋고 에스케이 회사니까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이야기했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광고회사 이노션, 그 다음에 롯데관광개발, 특히 뭐 이, 이 애들은 또 경기 민감주의, 민감주의 한 종목이지만 이천이십삼 년도 일 큐 전망이 어떠냐면은 경기 민감주 중에 여행, 레저, 항공, 면세점, 백화점, 카지노 맞잖아요. 그죠? 여기에 반등이 예상되는 게 롯데관광개발 경기 민감 중에는 그나마 수익률이 좀 올라올 만한 거예요. 그 외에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관심을 두고 한번 보시고 후회하지 않을 종목들이라는 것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도 들어갈 겁니다. 들어가면 또 확인해가 보, 보여드릴게요. 그래 하시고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아침에 제가 어저께 저녁 때 잠깐 이거 방송하면서 올렸던 것 중에서 오늘 아마 하방 압력을 많이 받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똑똑고 잘난 게 아니고 보면 이게 한번 빠-, 하방 한번 압력을 받고 여기 이십일선 오일선 요거를 터치 한번 해가 어떻게 되는가 봐야 돼요. 한번 보고 양봉이 올라간다면 아직 힘이 있는 겁니다. 요거를 주 관찰 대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 얼마냐, 팔천 원, 그죠?
팔천백구십이 원, 막 대충 팔천백 원대까지 내려온지를 안 봐야 돼요. 내려왔다가 말아 올려서 세게 반등을 한다면은 저도 추매 들어갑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관망, 팔천 원대 무너질 때까지 기다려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추격 매수를 하지 말았던 이유가 그거였고, 만약에 이게 흔들린다고 해가지고 흥분할 일도 아니고, 어차피 이게 오늘 목표가가 만 천 원까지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이십 퍼센트 만 원까지는, 아니, 만 원이 아니죠. 구천오백 원까지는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린 대로 팔천사백오십 원, 팔천칠백 원, 구천 원 터치하면은 상황 보고 구천 원까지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드린 대로 아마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게 제 생각이 아니고 제 뭐 제가 분석한 것도 아니고, 얘들이 수급에 들어오는 수급을 보면은 어디서 많이 샀는지, 어디가 제일 많이 묶기가 있는지, 이거 대부분 각자 그 저기 음, 증권사 그 에이치피에스가 이거 보면은 나와 있어. 이 보면은 거래 비중, 투자 평균가 이런 거 보면은 나와 있다니까. 어디에 많이 물리가 있는지, 어디서 많이 샀는지. 그러니까 거기 그 가격에서 매도가 많은지 매수 많은지 보면은 대충 답이 나온다니까. 이게 오버슈팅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그걸 보시고 뭐 그것도 보기 싫다 그러면 제가 말씀한 대로 그냥 쭉 관찰 관망만 한번 해보세요. 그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 뭐 항공 오르는 거는 다, 다 아는 이야기니까 뭐 영국에서 뭐 합병 승인한다는 이상이 요런 것때 현혹돼 가지고 들어갔다간 꼭지 탑니다. 김밥 옆구리 터진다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아시아나항공은 자본 잠식이잖아요. 그죠? 기대치 조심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오늘 또 특별한 사항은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주는 전부 관망입니다. 왜 그러냐니 지금 나스닥이 빠지더라도 이렇게 이제 반등하는 이유가 오늘 열 시 반 정도 되면 중국이 어떻게 따라서 틀려져요. 현재 상황은 잘 아시겠지만 인플레이를 잡기 위해서 전 세계의 각국 은행들이 지금 최대한 지금 자기들이 버티고 있다고요. 버티고 있는데 미국에서 인플레이가, 인플레이가 잡히는 시, 시그널이 지금 나와 있어도 못 가는 이유가 전 세계 인플레이를 잡을 수 있는 가장 유일한 희망은 중국의 생산 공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야 돼요. 값싼, 값싸고 품질 좋은 생산품들이 전 세계에서, 전 세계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중국 현재 중국이 지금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아무리 금리를 올리가 인플레 잡으려 해도 안 잡힙니다. 그렇죠?
전세계 공장이나 중국이 문을 닫았는데 어떻게 문을 잡아요? 그냥 억지로 금리를 잡고 각국의 물가를 눌리는 것밖에 안 되는데 그 눌리는 것도 한계점이 있다고. 한계, 한계를, 임계점을 넘어서, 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폭발하죠. 폭발한 순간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때문에 지금 관망이에요. 그러나 중국도 저거가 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아마 임팩트 있는 경기 부양책을 놓지 않겠느냐. 그 첫 시그널이 지난주 금요일인가? 아, 어제인가? 아, 지난주 금요일 저녁 때 나온 금리입니다. 금리. 부동산 금리. 일단 한번 시그널을 줘왔는데 상황을 보고 만약에 저쪽에 저기 저 중국에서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러면 아마 경기 부양책이 강한 시그널이 한번 더 나올 거예요. 거기에 따라가 랠리가 시작돼서 올해 이천십이월 달에 이천오백 선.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그리고 끝내지 싶은데, 자, 거기에 따르는 우리 두산 인프라코어나 험이나 제가 이야기했던 호텔 신라나 대한유화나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돌아갈 건가. 어차피 오늘 목표 주가 만 천 원 났기 때문에 더 이상 이래 폭락한다든지 긴, 저, 엄대, 엄, 저, 긴 엄대, 엄대봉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경우는 없을 거예요. 단지 첫 우리가 이야기했던 비중 축소와 비중 확대의 그 포인트 가격대 그것만 한번 리체크 해가면서 매일매일 체크해 보면 될 것 같고, 어, 험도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은 이만 이천 원 미만은 그나마 수익권입니다. 먹을 만한 게 좀 많으니까 이것도 참가를 하시고, 아시겠지만 저도 어저께 이만 천백 원에 거의 사, 사천 주 이상을 저도 다시 샀으니까네. 일일비하지 마시고 이거는 끝까지 십이월 말까지 가야 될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이건 어차피 우상향 해야 돼요. 이것도. 이유는 뭐 공매 많이 친데다가 배당 많이 준다면은 어떻게 해요? 물론 그 공매 대차 중에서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대주주가 친 걸, 칠 걸, 치실 겁니다. 분명히. 지금 오천 주 남았다면 최소 삼천 주는 대주주가 친 공매예요. 대주주들이. 하지만 반 이상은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될, 된, 정리를 해야 된다고. 그럼 방법 없잖아. 갚아야죠. 갚든지 아니면 돈으로 주든지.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도 저는 늦다고는 안 봅니다. 그래 보시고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오늘은 특별하게 있을 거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조심해서 갑시다. 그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 세 개는 관심 있게 보세요. 골치 아프면은 이런 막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 싫다. 아, 그래도 내 돈을 좀 벌고 싶다 그러더라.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그 사, 종목 세 개를 유심히 보시고, 음, 매수하더라도 봅니다. 와, 저도 지금 이거 정리하면 저도 들어갈게요.
그래 하시고, 자, 오늘 오전 수익권에 있으면 돈 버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오후에 장 마감 이후에 다시 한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